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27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같이 봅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더디 믿는 자여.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소식을 들었지만은 슬픈 빛을 띠고 고향으로 귀향하던 두 제자가, 여기는 12제자는 아닙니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두 제자가 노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을 만났지만은 미련하다고 책망을 들었고, 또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더디 믿는다고 책망을 들었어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주님께 칭찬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미지근하고 또 우리가 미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디 믿으면 책망의 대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100% 믿고 아멘하고 따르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그들을 미련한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들의 심령이 뜨겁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기도하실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되고, 내려가던 사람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수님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을 증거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두 사람, 기독교의 2대 큰 절기는 성탄절과 부활절입니다. 이 두 절기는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성탄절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날이 성탄절이고, 부활절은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영생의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믿고 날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는 영생이 주어질 뿐만 아니라 참 부활의 기쁨, 소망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창시자가 있고 또 철학과 사상이 있지만은, 그러나 다른 종교에는 어디에도 참 신이 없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일신, 참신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 외의 신들은 무슨 신입니까? 신은 신인데 잡신, 귀신입니다. 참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정말 참신이신 하나님을 믿게 된 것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짜를 믿어도 세상적으로는 일시적으로 위로받을지 모르지만은 그 사람들은 하늘나라 천국에 못 가고 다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어느 종교에도 대속의 죽음이 없습니다. 다른 어느 종교에도 참 영생이 없습니다. 기독교에만이 구원이 있고 기독교에만이 영생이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천국 백성 된 것, 하나님의 자녀 된 것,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3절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이 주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고 해서 실망하면서 내려가는데 부활의 주님 오셔가지고 말씀을 지금 해주십니다. 그리고 만나주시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이 눈이 가려져 있었는데 눈이 번쩍 뜨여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던 사람이 올라가게 되고 슬픈 빛으로 내려가던 사람이 기쁨으로 변화된 것은 뭘 했기 때문에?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영의 눈이 밝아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영의 눈이 어두우면은 슬픈 기색을 하고 살고 신앙의 내리막길을 걸어가요. 영의 눈이 띄어지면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되고, 영의 눈이 띄어지면 내려가던 사람이 올라가는 신앙으로 바뀌고, 그리고는 영의 눈이 띄어지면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오늘 여기 본문에 이 두 사람에게서 보여주는 것이 뭐냐? 첫째는 옆에 계신 부활의 예수님을 먼저 알지 못했어요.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지만은 부활의 주님을 알지 못하는 두 사람. 자, 15절 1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15절 말씀, 16절 말씀, 15절 봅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봐요. 부활의 주님 오셨으면, 영의 눈이 밝았으면 오 예수님 하고 그래야 될 텐데, 부활의 주님이 가까이 오셨는데도 부활의 주님을 못 알아봐요. 왜 못 알아봤느냐? 오늘 성경에는 그들의 눈이 뭐 했다고요? 가려져 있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영의 눈이 띄어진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영의 눈이 밝아져야 예수님을 알아보고 구세주를 알아보고 영의 세계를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지요. 열왕기하 6장에 보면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커튼을 열다가 놀랍니다. 아람 군대가 밤새 와가지고는 포위를 해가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 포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태연합니다. 왜? 엘리사의 눈에는 하늘 군대가 와서 아람 군대를 포위한 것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환의 눈에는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발을 동동 굴리면서 막 큰일 났다고, 큰일 났다고. 하늘 군대를 본 엘리사는 태연하지요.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영의 눈이 열린 사람과 닫힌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이여 게하시의 눈을 밝게 하소서, 사환의 눈을 밝게 하소서 했더니 눈이 밝아서 보니까 하늘 군대가 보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눈을 밝혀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영의 눈이 열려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사울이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지고 때리고 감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하는 사람 못된 일을 했는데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만났지만 눈이 어두워가지고 사람들에게 끌려가지고 들어갔는데 3일 동안 금식기도 하다가 하나님의 사람 아나니아가 와가지고 눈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 하니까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면서 보이게 됐어요. 그런데 그때에 단순히 육의 눈만 열린 것이 아니라 사울에게는 영의 눈이 띄어져서 사울이 변하여 바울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의 눈을 밝혀주셔서 믿음의 눈으로 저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고 정말 영의 세계를 바라보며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정말 소망이 있고 기뻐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죠. 영의 눈이 어두울 때는 슬픈 기색을 하고 내리막길 내려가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사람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눈이 띄어지고는 이제 막 기쁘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런 신앙으로 바뀐 것은 뭐가 열렸느냐? 영의 눈이 열렸다. 자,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7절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자, 지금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선 이유는 그 사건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기 때문에. 무슨 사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건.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로 생각했는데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슬픈 기색을 하고 낙심하고 내려가던 두 제자 아닙니까? 십자가 사건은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이 아픈 것은 설명하기가 고통스러워요. 죄 있는 사람이 사형을 받으면 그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죄 없는 분이 십자가에 사형을 받은 겁니다. 또 노인이 죽었으면 그래도 덜 슬픈데 젊으신 33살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봐요, 보통 우리가 연세 많은 분이 돌아갔으면 좀 어떤 사람 호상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나 대학생이 죽었다면 그건 초상입니다. 더 슬픕니다. 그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독자 아들이 청년이 죽었을 때에 얼마나 울었는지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우리나라는 상주가 뒤따라갑니다만은 이스라엘은 상주가 먼저 앞에 가니까 예수님이 나이석으로 들어오시다가 저기 상여가 나가는데 어머니가 얼마나 울었는지 너무 불쌍해서 상여를 멈춰놓고 청년아 일어나라 했을 때에 죽었던 청년이 살아난 역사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33살에 지금 인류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아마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이 대속의 죽음 죽은 것까지는 기억을 못한 것 같아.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여겼는데 그걸 못하고 가버리니까 얼마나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됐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셨나요? 가지가지 병든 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그런 역사를 하신 분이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낙심하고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18절 말씀 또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18절. 그 한 사람인 글로바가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은 예루살렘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지금 같이 내려오면서 당신 혼자만 모르느냐고, 지금 현재 두 제자가 내려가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얘기, 또 여인들이 무덤에 갔다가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그 얘기, 그런 얘기를 예수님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동행하시는데도 모르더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르고 신앙생활 한다면 잘할 수가 없잖아요. 신앙생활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나의 구세주로 확실히 알고 바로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수님은 천지 만물 창조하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구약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풀무불에도 주님은 찾아오셨고 야곱 강가에 야곱과 기도하는 야곱에게 찾아오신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인간의 몸을 입고 유대 땅 베들레헴에 동정녀의 배를 빌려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 믿으면 소망이 있고, 그 예수 믿으면 제사 안 받고, 그 예수 믿으면 천국 백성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얘기를 혼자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그걸 모르느냐고 그랬죠. 자, 19절 말씀 우리 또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예수님이 메시지를 전하는데 얼마나 메시지를 잘 전하는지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예수님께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임마누엘 하심을 그걸 확실하게 되면 두려울 것이 없어요. 우리가 잘못하다 범죄할 때가 두렵지, 말씀대로만 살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간섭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세내 모든 성도가 금년 한 해는 영의 눈이 밝아져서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함을 체험하고 감사하면서 믿음 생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두 사람에게서 보여주는 것은 십자가 죽음보다가 더 놀랍게 한 부활을 보게 됩니다. 자, 22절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22절 23절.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여기 두 사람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속량자가 되길 바랐는데 죽으시자 기대가 모두 꺾여졌지요. 소망을 잃고 엠마오로 가고 있는데 갈등과 의문이, 왜 제사장들이 죄 없는 예수님을 무자비하게 처형했을까? 이게 그들에게는 수수께끼입니다. 제사장들이라면 예수님의 하신 일을 환영하고 박수를 쳐야 될 사람들이 앞장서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당시의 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 되면 안 돼요. 예수님을 바로 알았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앞장 안 서지요. 아리마대 요셉은 공회의 의원이었지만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자고 할 때 자기는 가하지 아니하고 반대했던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면 자기 딴에는 열심히 한다고 하는 짓이 하나님의 뜻하고는 완전히 대치되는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를 가까이 하면 영의 눈이 띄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여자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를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고 하는 천사의 나타남을 보았다고 얘기를 하고 그걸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이 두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가기보다가 예루살렘에서 더 그 일을 좀 알아볼 수도 있는데 슬픈 기색을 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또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에게 잊혀지지 않는 소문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이 두 제자가 왜 고민하느냐? 예수님을 안 믿을 수도 없고 지금 믿을 수도 없고, 부활할 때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걸 믿어야 되느냐 안 믿어야 되느냐 아직까지 의문이죠. 근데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의문의 문제가 해결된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의문의 문제가 있다면 금년 안에 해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부활의 주님을 영적으로 만나면, 영의 눈이 띄어지면 그 문제들은 해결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분명히 날 위해서 죽으시고 날 위해서 부활하셨고 천국과 지옥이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사람에게 영혼이 있고 이것만 믿어지면 신앙이 흔들림이 없잖아요. 믿음 약한 사람은 신앙이 왔다 갔다 갈대처럼 흔들릴 수 있지만은 정말 믿음이 확고한 사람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안 흔들린다. 바울 사도가 유럽에 가서 복음 전하다가 환난을 그렇게 많이 겪고 매를 그렇게 맞고 죽을 뻔한 고기를 여러 번 겪어도 거기에서 굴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었던 게 뭐예요?
그분은 다메섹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셋째 하늘에 끌려가지고 천국을 보고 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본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에 누가 무슨 소리해도 천국이 있고 하나님 계시고 예수님 계시는데 신앙 흔들릴 게 뭐 있나요? 우리는 이 세상에 100년을 채 못 살다 다 떠납니다. 그러나 장차 우리가 갈 곳은 지옥이 아니고 천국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있기 때문에 믿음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의문은 돌문을 누가 옮겼느냐, 옷을 누가 벗겨서 새로 입혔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이 없어진 것, 시체가 없어진 것. 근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니까 누가 훔쳐가 가지고는 훔쳐다는 데 놓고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랬다, 도난설을 얘기하지요. 또 어떤 사람들은 기절설, 예수님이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났다, 기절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상설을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거는 환상이지 실제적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 환상이면 도마가 예수님을 만져볼 때에 만질 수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생선을 잡수셨어요. 환상이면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이 훔쳐가지고 다른 데 놓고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의 다 순교했는데 절대로 순교까지 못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순교의 제물이 될 수 있었다. 여러분, 기절했다가 깨어났다면 예수님이 부활 전에는 문을 열고 들어오신 분이 지금 부활 후에는 문을 닫아 걸어놓고 있는데 살롬 하고 방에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이 확실하게 죽으셨다고 확실한 부활체의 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만 믿어지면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냥 여자들에게 한두 번 보여주고 끝난 게 아니에요. 40일 세상에 계시면서 11번이나 제자들에게 다 보여주시고 마지막에 승천하실 때는 500여 무리들이 보는 가운데서 승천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 제자훈련생들이 성지순례 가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천단에 가서 거기 둘러보고 왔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장소에 승천 그 장소를 예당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놓고 수많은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장소를 보고 가지요. 예수님의 무덤도 가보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장소도 가보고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장소도 가보고, 그래도 안 믿어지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성지순례 가지 않아도 성경의 말씀 믿고 믿어지면 더 복될 줄 믿습니다.
12 제자가 가룟 유다 외에는 다 순교의 제물 되는데 사도 요한은 산순교자지요. 몇 번이나 죽이려고 해도 안 죽으니까 거의 100세까지 목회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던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죽음보다가 더 놀라운 사실은 부활신앙이고 부활 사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십자가에 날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의 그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그 예수님 믿음으로 부활의 소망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듣고도 믿음이 자라지 않고 더디 믿는 사람을 이 본문에서 봅니다. 이 두 사람은 소식을 들어도 더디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더디 믿었어요. 자, 25절 26절도 한번 보십시다. 25절 26절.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정말 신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의심 없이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면 이 말씀을 사랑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좀 많이 읽으시고 듣고 배우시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이 말씀 따라가면 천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 잘 해야 되는데 믿기는 믿는데 이 사람들 두 사람이 안 믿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믿기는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는 믿어요. 그런데 더디 믿는 게 이게 문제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어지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고 교회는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임을 믿어지고 이것이 참 중요하지요. 여기도 아마 오늘 교회 안에도 좀 더디 믿는 사람이 몇 사람 있어요. 도마처럼 자꾸 머리 굴리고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일까? 의심이 그렇게 많은 제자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고백이 뭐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십니다. 따라하실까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십니다. 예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성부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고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같이 믿는 겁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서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에 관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좀 더디 믿는 제자들에게 짠짠짠 못자국 보여주고 창자국 보여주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 텐데, 간단할 텐데, 그 긴 시간 내려가면서 성경을 쭉 율법에 어떻게 말씀했고 모세의 글에 어떻게 말씀했고 다윗의 글에 어떻게 말씀했고 이사야 성경에 어떻게 말씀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말씀을 들려줄 때에 그들의 마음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들을 때에도 우리의 마음에 좀 뜨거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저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 부여잡고 말씀으로 감동이 와야 변화가 되지. 교회 와서 듣기는 듣는데 머리만 커지고 머리만 냉철해지고 알기는 아는데 이 가슴이 냉랭하면 그 말씀을 실천 안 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듣고 알고 이 가슴으로 믿고 가슴이 뜨거워져서 의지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나가야 지정의의 은혜, 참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설교로만 또 듣지만은 제자훈련, 사역훈련을 통해서 교리도 좀 배우고 확실하게 알고 믿는 것. 그래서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살고 바로 가르치자. 우리 교회 표 중에 하나입니까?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잘 배워서 바로 확실하게 알고 확실하게 믿고 확실하게 살고 확실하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세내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30절 말씀 또 한번 보십시다. 30절 말씀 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자, 지금 현재 예수님이 성경을 쫙 풀어주시고 지금 떡을 떼어주시면서 기도하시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성만찬과 같아요. 떡을 떼어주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는데, 자, 31절 32절 보시겠습니다. 그들의 뭐가 밝아져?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지요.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심령이 뜨거워졌고 떡을 가지고 축사하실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부활의 주님을 확실하게 알고 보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된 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복된 귀, 예수님을 만나는 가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의 핵심이 누구냐? 예수님입니다. 성경의 주인공이 예수님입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야 돼요. 정말 내 삶 속에 예수님이 없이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고 홀로 가는 신앙생활은 절대로 위험하지 좋은 신앙이 아니에요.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니까 슬픈 기색을 하고 내려가던 사람이 막 부활의 주님 만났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내려가던 사람이 올라가는데 얼굴 막 표정이 다르고 마음이 달라지고, 그래서 막 올라가서 담대하게 부활의 주님 만났다고 증거하고, 갔더니 다른 제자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고 서로 얘기하면서 초대교회가 놀랍게 부흥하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오늘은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에 대해서 상고했습니다. 옆에 계신 부활의 주님을 만났지만은 알아보지 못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것을 말씀해 주셨고 성경을 풀어줬습니다. 그때 영의 눈이 뜨여져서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고, 내려가던 사람이 올라가게 되고 슬픈 기색을 하던 사람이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성경 속에서 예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다가 영의 눈이 띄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모시고 금년 한 해 정말 신앙생활에 승리하고, 우리의 신앙의 표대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첫 천국을 소망하면서 금년 한 해도 믿음의 경주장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